저희 그 아내가 이제 아이들 책 보라고 학교에서 이렇게 책을 빌려오면은 한 권 빌려오는 건 아니지, 뭐 네다섯 권 빌려오는데 빌려 딱 빌려오면은 이제 저희가 제가 아들이 두 명 있잖아요. 그래서 세 살 터울 아들이 두 명인데 이제 서로 책이 여러 권 있는데 한 책을 꼭 같이 보겠다 그러는 거예요. 아, 먼저 보겠다 그러는 거예요. 그럼 그 책 가지고 막 이제 싸우다가 막 뭐 한 사람이 한, 한 놈이 화장실 가면은 얼른 보고 뭐 그렇게 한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책 보고 나서 이제 엄마가 또 책 본 거 좀 책, 책장에 다시 넣어놔라 그러면은 애들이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아, 이건 내가 먼저 본 책이 아니야. 이건 형이 먼저 봤어. 그러면서 형이, 형이 집어넣어야지. 아니야, 동생이 이 책은 동생이 봤으니까 동생이 집어넣어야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그래서 아, 그런 어떤 인간의 본성을 아이들의 이렇게 모습을 보면은 잘 알 수가 있죠. 서로 나누려고 하지 않고 또 이기심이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고요. 우리에게도 그런 모습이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어렸을 때의 교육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은 제가 어렸을 때의 담임 목사님, 저의 담임 목사님에게 교육받은 일들이 지금도 기억이 나고 또 그것이 제 삶의 어떤 모토로 작용하고 있다는 점에서 어린 시절에 그 교육이 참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항상 하시는 말씀이 있었어요. 받는 것보다 주는 게 더 복이 있다. 이런 말씀도 많이 하셨고요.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의 말씀처럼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대접을 해라. 그게 율법이고 선지자이고 그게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라는 말씀을 항상 하셨습니다. 그래서 물론 그게 이제 내가 누군가를 대접할 때 나에게 복이 돌아온다라는 말씀이기도 했지만 그 대접하는 모습이, 뭔가를 나누는 모습이 초대교회의 모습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삼십이 절의 말씀에 보면은 삼십이 절 이하의 말씀은 성령을 받은 초대교회의 공동체의 변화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변화는 어떤 변화였냐면요, 무리에서 공동체로의 변화였습니다. 그냥 무리였어요, 원래. 초대교회는. 원래는 무리였다라는 거죠. 이제 무리라는 말은 순 우리말입니다. 사람이 뭉쳐있다, 이게 이제 무리예요. 근데 이 무리라는 말 자체는 어떤 목적성이 아직 없는 겁니다. 아직 그냥 무리라는 말 자체 안에 들어있는 의미는 목적성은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좋은 무리가 될 수도 있고 나쁜 무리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무리들이 믿음을 가졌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공동체가 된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아무런 변화 없이는 그냥 무리로 갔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예수님을 목격한 제자들이 있었고, 그 목격한 제자들이 말씀을 증거했고, 예수님의 말씀처럼 성령을 기다렸더니 믿음이 생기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었다고요? 무리에서 공동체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무리의 공동체의 성격은 어땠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까? 한 마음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 마음이 되었다. 헬라어 카르디아입니다. 카르디아. 생명의 중추라는 의미예요. 어떤 활력이 생긴 거예요, 여러분. 한 마음이 되었다라는 건 초대교회 공동체가 믿음이 생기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활력이 생겼어요. 그리고 어떤 생명의 그런 기운이 솟아났습니다. 그래서 그 공동체는 예수를 믿고 더 생명을 얻어서, 새 생명을 얻어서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된 것입니다. 다시 말해 그런 하나님의 목적을 서로 깨달아 연결된 교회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를 유기체라고 많이 말을 해요. 예수님이 머리가 되시고 성도들이 몸이 된 유기체적인 교회를 말이, 말을 하고 있거든요. 그 유기체라는 거는 서로 연결된 거예요. 서로 영향을 주고 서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공동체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한 뜻이라는 건 뭐냐면 헬라어적인 의미로는 감정적인 일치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감정이 통하고 목적이, 목적이 연결된 공동체가 된 것입니다. 그렇게 된 이유는 당연히 교회의 머리이시고 공동체의 중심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변화가 되었죠? 여러분, 사람은 다 이기심을 가지고 있어요. 그게 이제 본성이죠. 그 이기심은 이기적인 심성의 지배를 받습니다. 우리 인간은. 그래서 각자 도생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요. 나만 잘하면 되지, 나만 잘 살면 되지 하는 마음이 듭니다. 그래서 결코 내 것을 남의 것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사람의 본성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성령 받은 공동체가 되니까 그러한 인간적인 본성, 인간의 본성적인 질서가 무너지고 새로운 질서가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물건을 통용했다라는 것은 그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내 것을 내 것이라고 여기지 않고 다른 사람들에게 줄 수 있는 마음이 열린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 이기적인 심성이 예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성령의 충만함으로 인하여 그 인성적인, 인간적인 본성의 질서가 변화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남에게 무엇을 베풀고 어떤 것을 공유했을 때에 행복하게, 행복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누구한테 뭔가를 주고 뭔가 했을 때에 아까운 마음이 들면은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누군가를 대접하고 주고 교회에 뭔가를 헌신하고 그랬을 때에 행복한 마음이 들어야지, 그게 정말 내 인간적인 심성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마음을 얻게 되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러한 초대교회의 모습이 성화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고 묵상하였습니다. 성화되었다라는 것은 뭐냐면 내가 구원의 기쁨을 증거하는 거예요. 기쁨을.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일을 할 때에 마음이 거부감이 없고 행복한 겁니다. 자연적이게 된 겁니다. 자발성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뭔가 몰라 우리가 의식적으로 하는 일도 있지만 우리가 정말 성화된 그리스도인이 되었을 때 나타나는 증거는 뭐냐면 하나님의 일을 할 때 기쁘다는 겁니다. 행복하다는 것입니다. 아깝다는 마음이 들지 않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그것이 자발적으로 드러난다는 겁니다. 초대교회의 모습은 그러한 성화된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바라기는 우리 성도님들이 이러한 성화를 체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성령을 받아서 하나님의 일이 기쁘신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삼십이 절의 말씀 다시 보니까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근데 이게 시제가 미완료 시제예요. 미완료 시제. 그래서 어떤 사람들만 그렇게 한 것이 아니고 여기 초대교회에 속한 많은 성도들이 자발적으로 했던 이 모든 소유의 섬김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지속되었다라는 거예요. 지속되었다는 거예요. 한 번에 일회성으로 그치지 않고 이런 섬김과 헌신과 도움이, 이웃에 대한 배려가 계속해서 지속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사도행전의 저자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려는 것은 무엇입니까? 초대교회는 결국 성령을 받아 변화되어 인간적인 본성과 질서를 허물고 하나님의 질서, 예수님의 질서를 세워나가는 교회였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고요. 그런 교회가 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떨 때 아깝지 않은 마음이 듭니까? 내가 받은 은혜가 너무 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은혜로 받은 은혜가 너무 커 하는 빚진 마음이 있을 때에 우리가 누군가에게 주고 교회를 위하여 헌신하고 하는 아깝지 않은 마음이 든다라는 것입니다. 삼십삼 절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삼 절 시작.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우리가 큰 은혜를 받아. 아멘. 그래서 그 은혜는 결국 구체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은혜를 경험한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초대교회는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초대교회의 모습 자체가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신학적으로 얘기를 하잖아요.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죽은 후에만 갈 수 있다. 그게 아니고 우리가 예수 믿는 동안 우리가 보여주는 모습이 하나님의 나라다. 우리가 예수 믿는 동안 우리가 보여주는 교회의 모습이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죠. 그런 나라의 모습을 초대교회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기심이 극복되고 완전하게 극복된 공동체가 되었다라는 것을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종말론적인 믿음이라는 게 뭔가 뭐 강신적이고 이 세상의 현실은 다 인정하지 않고 그냥 하늘나라의 현실만 바라보는 것이 종말론적인 신앙이 아니라, 종말론적인 신앙이란 무엇이냐면 내 모습을 통해서 또 우리의 교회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렇다라는 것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일을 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데 있어 아깝지, 아까운 마음이 들지 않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런 구체적인 행동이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 드러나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사 절, 삼십오 절 시작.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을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아멘. 그래서 이제 자기의 소유를 팔았다라는 이 구절에 대해서 어떤 이 구절을 해석하는 사람들은 너무 유토피아적인 모습이다, 굉장히 이상적인 모습이다, 더 나아가서 이건 공산주의적인 모습 아니냐, 그렇게 이제 해석하는 사람도 있지만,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의 뜻과 예수님의 정신을 잘 모르고 하는 소리입니다. 여러분, 소유를 팔았다라는 것은 뭐냐면 결국 내 소유권이 하나님에게 있음을 인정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소유를 판 거예요. 뭔가 다른 사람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소유를 판 것도 아니고 그냥 공동체의 모습에 그냥 그 형식적으로 이 사람은 이렇게 하니까 나도 이렇게 해야지 하는 게 아니고요. 내, 내 소유가 하나님에게 있음을 믿었기 때문에 그 소유권을 판 겁니다. 그리고 그 소유를 팔아서 나눠줬다라는 거는 단순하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웃을 사랑하고 이웃을 섬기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한 거예요. 거기서 대해서 더 확대 해석을 하거나, 이건 물론 초대교회의 독특한 모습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이걸 뭐 유토피아적이고 뭐 이상적이고 공산주의적이다라는 것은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마음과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을 잘 모르고 하는 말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으니 그렇게 하는 것일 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 하나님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라는 거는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으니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순종입니다. 다시 말해 소유권을 주장하기보다는 청지기적으로 내가 교회 공동체에서 할 수 있는 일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원에 대해서 그게 내게 넘치는 은혜다, 은혜야, 예수 그리스도의 넘치는 사랑이야 라는 것을 체험하면 충분히 할 수 있는 모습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묵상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를 정말 내 마음속에 정말 그것이 감사하고 큰 은혜고 큰 사랑이라고 여긴다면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내가 구원받은 존재라는 깊은 자각에서 내어줌의 가능성이 열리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정말 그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를 깊이 자각하고 깊이 묵상하고 깊이 체험할, 체험할 때에 내어줌의 은혜가 베풀어질 수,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성도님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감사하여 주어진 자리에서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을 하시고 기쁨을 얻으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삼십육 절, 삼십칠 절의 말씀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바나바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십육 절에 보니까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아멘. 바사, 바나바의 원래 이름은 요셉이었죠. 그리고 그 별명은 위로의 아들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위로라는 게 뭘까라는 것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나누면, 이 바나바가 물론 부자였대요. 땅도 있었고 가진 재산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이 자기 소유를 바친 일을 통해서 사람들이 느끼기에 하나님의 성품을 체험한 거예요. 그래서 위로를 받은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육 장에 보면은 오병이어의 기적 베푸시니까 사람들이 막 쫓아다니잖아요. 왜 쫓아다닙니까? 나를 정말 구원하셔서 하나님 나라에 가게 해주시옵소서, 이게 아니었어요. 계속 빵 달라는 거였어요. 계속 오병이어 때 준 빵처럼. 그래서 배 타고 건너갔는데 거기까지 쫓아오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난 생명의 떡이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것은 이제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으라는 말씀이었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돈이 많다고 사람들한테 베푼, 형식적으로 베푼다고 다 하나님을 체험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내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순종하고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를 믿음으로 확증하고 그런 마음으로 그런 믿음으로 소유를 베풀 때에 사람들이 위로를 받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도 어, 누군가를 베푸는 것이 다 크기가 다를 거 아니에요. 그렇지만 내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은 하나님의 성품이 드러나고 그 성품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위로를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나바의 모습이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성도님들이 이러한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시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바나바의 기사를 기록한 것은 이게 초대교회의 굉장히 중요한 모델이 됐기 때문에, 초대교회 성도들 중에 큰 모델이 되었기 때문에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이러한 바나바의 위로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원의 은혜를 증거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말씀을 듣고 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에 성령을 받으면 초대교회의 모습처럼, 중요한 건 뭐냐면 초대교회의 모습처럼 한 마음과 한 뜻을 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간적인 본성이 극복되어지고 인간의 질서가 무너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성품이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초대교회는 그것이 소유를 팔아 다른 사람들을 돕고 행하는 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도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셔서 말씀 가운데 하나가 되셔서 이러한 교회의 모습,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성품을, 하나님의 나라의 성품을 드러내고 구원의 증거와 부활의 증거를 드러내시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부활의 기쁨을 누릴 때에 이러한 성화된 삶이 드러난다는 것을 믿으시며 바라기는 우리 성도님들도 바나바와 같이 초대교회의 증거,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다는 증거를 드러내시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